오이시디 기준을 충족할 만큼의 도시라면은 뭐 최고의 가치는 가진 것은 뭐 두말할 나위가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직 초반이기 때문에 기반 시설은 잘 갖춰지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뭐 이전할 공무원들의 생각은 어떻, 어떻습니까?
예, 뭐 기반 시설은 아까 안 갖춰졌겠죠. 이제 막, 어, 칠월 달에 이제 세종특별자치시가 이제 출범을 하고 구월 달에 이전하고 이 도시가 지금 막 만들어지고 개발이 되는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쇼핑몰이라든가 어떤 병원이라든가 이런 어떤 편의시설, 이런 어떤 기반시설은 뭐 충분히 확보가 되지 못한 게 지금 현재의 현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쇼핑을 하거나 병원에 가거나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이 뭐 인근의 충남 공주라든가 조치원 아니면 대전까지 나가야 되는 불편함은 있지만은 엄청나게 이런 어떤 가치가 있는 명품 단지라고 하는 게 소문이 나다 보니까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개발 압력을 많이 받습니다. 이래서 보니까 국토해양부에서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인근 지역이 난개발이 우려가 된다. 이렇게 해갖고 지난 십이일이죠. 국토해양부에서 세종시의 부동산 투기 바람을 잡겠다. 주변 난개발 막겠다. 이걸 형사고발을 통해 갖고 철저한 대책을 세워나가겠다. 이렇게 발표할 정도로 지금 인기가 좋다라고 하는 거죠. 조금 전에 이제 질문대로 이주할 공무원들 생각은 어떻느냐. 참고적으로 구월 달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전체가 이주를 하게 됩니다. 구, 구부 이처 이십육 청 삼십육 개 기관이 이쪽 세종시에 입주를 하게 되는데요. 먼저 최초의 구월 달에 이제 국무총리실이 이제 들어가게 되고 연말에 기획재정부 등 열두 개 기관이 이전을 하고, 어, 지식경제부 등, 지식경제부 등 열여덟 개 기관은 이천십삼 년도 내년에 이전을 하고 이천십사 년도에 마지막으로 국세청 등 여섯 개 기관이 이주를 하게 되는데요. 전반적으로 공무원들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젊은 직원들은 어, 어차피 뭐 오랫동안 공무원 생활을 해야 되니까 상당히 투자 가치가 있고 어차피 집을 장만을 해야 되니까 그럴 바에 이쪽에서 집을 장만하자. 분양을 받는 어떤 이런 쪽의 분위기고 자녀 교육이라든가 이런 게 이제 상당히 신경이 쓰이는 어떤 과장급 이상 좀 나이가 드신 분들은 뭐 기러기 아빠나 주말 부부의 형태로 가야 되지 않겠냐. 이러다 보니까 전세 시장이나 어떤 소형 아파트나 어떤 이런 오피스텔 이런 시장이 다시 또 뜨거워질 이런 전망입니다.
네, 뭐 세종시처럼 정부 공공기관이 이전하는 또 기업도시, 혁신도시도 있습니다. 이 혁신도시에도 수요가 이제 다 갖춰져 있을 것이 확실하기 때문에 개발 상황이 또 착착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요. 울산 혁신도시를 중심으로 혁신도시의 진행 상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혁신도시도 마찬가지로 상당히 인기가 좋습니다. 이 인기가 좋다라고 하는 것은 확실하게 갈 수요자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혁신도시를 만든 거는 아까 얘기대로 공공기관이 이전을 하죠. 여기다 계획에 의해서 이전을 하기 때문에 수요자가 확실하게 정해져 있다라고 하는 거죠. 울산 혁신도시 마찬가지죠. 우, 어, 중구의 우정동하고 태화동 이렇게 연결된 기존의 도시하고 연결된 쪽의 특징이죠. 열한 개 동이 칠 킬로미터에 걸쳐서 늘어진 어떤 이런 형태인데요. 기존 도심지하고 연계성을 갖다 보니까 도시, 어, 도시화가 상당히 빠르게 될 걸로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혁신 도시에도 실수요자는 물론 외부의 어떤 투자 세력까지도 상당히 이쪽에 많이 이렇게 기대를 갖고 있는데요. 울산이라든가 부산 이쪽에 일반 청약자들을 중심으로 해갖고 많은 사람들이 청약 열기가 상당히 뜨거운 이런 현실입니다. 이곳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아까, 어, 행정도시 세종시와 마찬가지입니다. 아파트 물량의 칠십 퍼센트는 우선적으로 이주할 공공기관의, 어, 임직원들한테 먼저 우선적으로 특별 공급을 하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만 일반 분양을 하게 있다 보니까 물량이 상당히 적다라고 하는 거죠. 어, 더더구나 울산 지역에 있는 사람들한테 우선권이 돌아가다 보니까 부산이라든가 수도권 이런 어떤 외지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뭐 물량이 돌아가는 건 상당히 어렵지 않느냐 이렇게 보는 게 일반적인 거죠.
네.
어, 울산에서는 연말까지 약 삼천 가구 정도 분양할 예정인데요. 지난해에 민간 아파트가 세 지구에서 천육백구십구 가구가 분양을 했는데 이것도 이제 인기가 좋다 보니까 백 퍼센트 분양이 다 됐습니다. 분양가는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약 팔백오십만 원 안팎에서 분양을 했는데 이미 프리미엄이 붙어갖고 약 천만 원대에서, 어, 어, 형성이 되다 보니까 주변 아파트보다 가격이 훨씬 상승률이 좋다 보니까 많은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 어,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도 이제 오는 십구 일부터 순차적으로 일 년 전매 제한 구역이 있을 때 이게 풀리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이제 외지의 투자자들이 이제 기대감을 갖는 게 당연하고요. 평균 한 이천, 삼천만 원 정도 웃돈이 붙다 보니까, 어, 서울이라든가 특히 부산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걸로 조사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혁신도시 주변에 있는 아파트들이 삼, 사 년 전만 해도 제곱미터당 칠백에서 팔백만 원 정도 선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천만 원에서 천백만 원 가다 보니까 상당히 인기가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지방의 대형 평수에는 좀 이렇게 그 미분양이 나오는 듯하니까 여러분들 옥석을 잘 가려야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뭐 바로 옆에 부산에 있는 혁신도시 하나 더 소개를 해드리면 남구 혁신도시죠.
거기는 뭐 상당히 이자에 이제 이천사백십육 가구가 최고층 뭐, 어, 사십일 층짜리가 들어서고 있는데 이번에 이제 분양을 하게 되는데 여기도 상당히 인기가 좋은 걸로 이렇게 예측이 되기 때문에 혁신도시 앞으로도 수요가 정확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걸로 기대가 됩니다.
네, 세종시 같은 경우는 거리가 서울에서 가깝기 때문에 뭐 주말 부부를 많이들 하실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이 혁신도시 같은 경우는 멀리 떨어져 있는 지방이기 때문에 그 주거 형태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예, 많은 사람들이 그걸 고민을 많이 하는데 결국은 이제 뭐 맞벌이를 하는 부부가 과연 이제 한쪽이 이제 그만두고 따라갈 수 있겠느냐, 뭐 이런 쪽에서 이제 많이 좀 회의적이라고 보고요.
네.
두 번째 이제 문제점은 이제 자녀 교육 문제죠. 그래 가장 큰 것들이 이제 시중에 나 언론에 나오는 얘기들을 보면은 맞벌이 부부가 과연 한쪽이 포기하고 따라가겠느냐, 아니면은 또 이런 어떤 그 자녀 교육 문제를 포기하고 가겠느냐, 이런 게 가장 고민거리인데 이거 뭐 각자 본인들이 알아서 해야 될 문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네, 이 행정 및 공공기관이 이전한 세종시 또 혁신도시와 달리 기업도시들은 분위기가 좀 다릅니다. 어떤지 상황 알려주시죠.
예, 기업도시는 현재 상당히 좀 문제로 되어 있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전북의 무주 같은 경우는 이제 사업권 자체를 포기를 했습니다. 반납을 했습니다. 도저히 안 되겠다. 전남 무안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기업도시 이천오 년도에 결정이 났는데요. 선정이 됐는데 에스피씨죠. 특수목적법인을 만들었는데 전남 무안 같은 경우도 한중도시개발입니다. 이쪽에는 이제 중국 기업이 지분의 오십일 퍼센트를 갖고 있는 대주주인데 지난 이월 달에 사업성이 너무 없지 않느냐 이렇게 하고 불확실하다라고 해갖고 철수를 지금 결정을 해갖고 지금 진행 중에 있는 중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민들이 상당히 그 실망을 하고 뭐 원성을 이제 많이 이렇게 하고 있는 쪽인데 전국에 여섯 개의 기업 도시가 있는데 지금 무안뿐이 아니라 전 기업 도시가 다 마찬가지다라고 하는 거죠. 이 이유는 간단합니다. 아까 얘기했던 대로 행정도시나 이쪽에 혁신도시는 이전할 수요자가 확실한데 기업도시라고 하는 것은 이제 기업의 본사가 전체가 다 이주를 하면 되는데 실제 그러지 못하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기업이 일단은 중심이 돼가고 하청업체나 이런 쪽을 기준으로 갖고 간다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어, 핑크빛의 계획은 돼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대기업 본사가 이전하거나 이러지 않다 보니까 계획과 달리 이렇게 빨리빨리 움직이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기업도시의 모델이라고 하는 것은 뭐 삼성의 액정 표시 엘시디 단지죠. 충남에는 탕정지구, 탕정지구에 삼성이 있으면서 거기에 부품을 대는 어떤 그 하청업체들이 하나의 기업군을 만들어 갖고 탕정 신도시를 만드는 뭐 이런 쪽이죠. 엘지가 지금 포천에 보면은 엘시디 단지, 파주 신도시가 만들어지는 이런 쪽인데 지금 실질적으로 여기 기업도시는 그러지 못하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이런 어떤 쪽에서 우리 행정도시나 혁신도시는 정부의 지원이 이제 확실하죠. 여기다 땅값이라든가 이런 혜택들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그러지 못하다 보니까 이런 어떤, 어, 좀 사업이 지지부진해지고 기업들이, 많은 기업들이 따라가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이 기업이, 기업 도시가 바로 유령 도시가 된다라고 하는 이런 어떤, 어, 생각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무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농어촌, 이게 이제 당장 중국에 있는 오십일 퍼센트 같은, 어, 데서 떠나다 보니까 주민들이 농어촌 공사에다 정부 투자기관을 어, 이쪽에다 참여를 좀 시게 갖고 국책사업으로 전환을 해달라고 많은 요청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정부에서 뭐 받아들일 수가 없죠. 받아들이지 않다 보니까 상당히 많이 지역 주민들이 반발하는 어떤 이런 입장인데, 문제는 기업 도시의 새로운 틀과 모델을 만들어야 된다. 이미 이제 많은 기업 도시가 만들어져 있고, 특히 좀 그래도 그나마 잘 된다라고 하는 것이 충주 쪽인데요. 충, 어, 충청북도 충주 기업 도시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그 지금 현재는 뭐 본사가 이전을 안 하다 보니까 어떤 반개사업 위주로 가, 가는 이런 형태다 보니까 여기도 약간 문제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정부에서는 좋은 계획, 좋은 발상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적극적 대처를 통해서 지역의 어떤 지역의 발전에 어떤 그 기틀로 삼아야 되지 않겠는가 생각합니다.